네, 안녕하세요. 꽃잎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꽃, <clears throat> 꽃이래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토끼 네일아트 할 건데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. 이게 준비물 소개예요. 이쑤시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종이 한 장. <clears throat> 초록 색깔 컬러, top coat, 핑크 색깔, 반짝이 검은 회색이라나? 그 다음에 이거는 좀 남색깔, 이건 노란색. 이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일단 이거를 노란색을 얼굴을 그리세요. 저 지금 방금 카톡 하다가 지금 찍는 거거든요. 아, 친구가 카톡이 와가지고. 다음 근데 오늘 콩쿨대회 나가는 애들이 있나? 궁금해서. 아니, 너무 있죠? 있겠지, 콩쿨 나가는 애들. 없을 리는 없겠지. 이렇게, 이렇게 하시고 남색깔 이 색깔을 준비하셔서 토끼가 얘는 쬐끔하고 얘는 크네. 이렇게 하고 다음 위, 으아! 망쳤어. 방금 애기 목소리가 나온 느낌이었어. 우이, 우이야! <laughs> 우리 한 것도 아닌데. 다음 새끼손가락은 핑크색인데요. 이거 새끼손가락은 잘 안 보이니까 저만 보고 할게요. 네, 이렇게 잘 했습니다. 진짜 이쁘지 않아요? 좀 뭔가? 이제 <clears throat> 눈 할 차례인데요. 이게 외국어 같아요. 돼요.
저는, 저는 눈부터 이제 망치던데 눈 다 하고 올게요. 진짜 눈을 그렸는지 잘 안 보이시나요? 짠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바이. <clears throat> 바이.